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유튜브 쇼츠를 자주 보는데 댓글 링크 복사가 안 돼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쇼츠 링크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쇼츠 댓글이 보이는 화면에서 스크린샷을 찍으면은 이런 식으로 우측 하단에 텍스트 추출 버튼이 뜨는데요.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강조된 텍스트를 누르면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링크 부분 있죠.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복사가 돼요. 복사를 할 수 있는 칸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뭐 바로 링크를 넘어가고 싶다라면은 열기 눌러주시면 되고, 이 링크 자체를 복사하고 싶다 하면은 복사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거는 안드로이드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하시면 되는데, 똑같이 쇼츠 링크 있는 창에서 스크린샷을 찍어주면은 스크린샷이 이제 조그맣게 나올 거예요. 그거를 눌러주시면은 하단에 텍스트 선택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걸 눌러주시고 화면에 있는 텍스트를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쇼츠 댓글 링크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